제179조 제한능력자의 시효정지 소멸시효의 기간 만료 전 6개월 내 제한능력자에게 법정대리인이 없는 경우에는 그가 능력자가 되거나 법정대리인이 취임한 때로부터 6개월 내에는 시효가 완성되지 아니한다. 제180조 재산관리자에 대한 제한능력자의 권리. 부부 사이의 권리와 시효 정지. 제2항 재산을 관리하는 아버지, 어머니 또는 후견인에 대한 제한능력자의 권리는 그가 능력자가 되거나 후임 법정대리인이 취임한 때부터 6개월 내에는 소멸시효가 완성되지 아니한다. 제2항 부부 중 한쪽이 다른 쪽에 대하여 가지는 권리는 혼인관계가 종료된 때로부터 6개월 내에는 소멸시효가 완성되지 아니한다. 제181조. 상속재산에 관한 권리와 시효정지. 상속재산에 속한 권리나 상속재산에 대한 권리는 상속인의 확정, 관리인의 선임 또는 파산 선고가 있는 때로부터 6월 내에는 소멸시효가 완성하지 아니한다. 제182조. 천재 기타사변과 시효정지. 천재 기타사변으로 인하여 소멸시효를 중단할 수 없을 때에는 그 사유가 종료한 때로부터 1월 내에는 시효가 완성하지 아니한다. 제183조 종속된 권리에 대한 소멸시효의 효력. 주된 권리의 소멸시효가 완성한 때에는 종속된 권리에 그 효력이 미친다. 제184조 시호의 이익의 포기 기타 제1항 소멸시호의 이익은 이를 포기하지 못한다. 제2항 소멸시호는 법률행위에 의하여 이를 배제, 연장 또는 가정할 수 없으나 이를 단축 또는 경감할 수 있다.